오늘은 바르셀로나행이 유력해진 래시포드의 이적 소식과 에프엠을 통해서 맛보기 한 시즌을 돌려보면 어떻게 될지 알아보자. 그간 맨유 팬들에게 희로애락을 모두 선물해줬던 금쪽이 래시포드가 무려 바르셀로나로 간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 소식은 이틀 전 온스테인과 로마노에 의해 전해졌으며 주급 전액을 바르샤 형님들이 지급하는 태산 같은 딜로 이루어졌다. 래시포드 본인의 주급은 양심껏 십오 퍼센트 정도를 삭감할 예정이고 약 오백억에 달하는 삼천만 유로의 선택 이적 옵션도 존재한다. 이건 바르샤가 한 시즌 굴려보고 살지 말지 정하겠단 건데 솔직히 살 것 같지는 않지만 위약금만 받아도 싸비득각이다. 개인적으로 래시포드는 맨유 성골유스인데다가 워낙 어린 시절부터 봐왔기 때문에 정이 많이 들기도 했고 이 이 삼 시즌 보여준 퍼포먼스 덕에 고마운 마음도 많지만 결국 팀의 근본을 무너뜨린 데 일조를 한 모습은 큰 실망으로 다가왔다. 종합하자면 그래도 애증의 선수라 할 수 있는데 고점 시절 생각하면 바르샤에서도 로테로 쏠쏠하지 않을까 싶다. 그렇다면 바르샤에선 어떤 모습일지 에프엠으로 간략하게 보고 마무리하자. 사실 에프엠에서의 래시포드는 꽤 사기적인 성능을 자랑하는데 실제로는 이 형님들 사이에서 얼마나 뛰어줄지 궁금하기도 하다. 우선 패배로 끝난 리그 일 라운드에선 끝내 벤치만 지키면서 데뷔전이 무산되고 말았다. 그러나 운 좋게 야말 형님이 부상으로 사주아웃을 당하면서 이 라운드에선 십이 번을 달고 바르샤의 원톱으로 출장했다. 생각보다 빠른 기회에 신이 난 래시포드는 너무 힘이 들어간 나머지 좋은 찬스를 날려버렸고 팀은 무승부를 기록하며 아쉬운 데뷔전을 가졌다. 삼 라운드 알레띠 원정에서도 좌윙으로 출격했으나 슛 한 번 때려보지 못하고 팀의 부진을 이끌었다. 야말 형님 부상 덕에 사 라운드도 선발로 나선 래시포드는 이 대 영으로 앞선 후반 십 분경 하프라인부터 드리블을 시작했고 그 결과 사 라운드 만에 멋진 데뷔골을 기록해냈다. 이 경기에서 데뷔 어시까지 기록한 래시포드는 야말이 복귀하면서 다시 야말의 체력 포지션으로 전락했다. 이후 한동안 벤치를 지키거나 교체로 나서던 래시포드는 이번엔 레비의 부상으로 오랜만에 선발로 나섰는데 야말 형님의 패스를 받으며 시즌 이 호 골을 기록했고 얼마 안가 삼 호 골까지 기록하면서 반찬값 정도는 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한동안 벤치만 달구는 핫팩이 되었고 오랜만에 교체로 경기에 나선 발렌시아전에선 좋은 찬스를 날리며 팬들의 한숨을 유도했다. 모처럼 선발로 나선 슈퍼컵 준결승에선 광탈을 당했고 국왕컵 초반 라운드에서도 선발 기회를 잡았지만 결정적인 기회를 무려 두 번이나 날려먹어준 덕에 국왕컵 광탈의 주역이라는 오명을 쓰고 말았다. 이후 시즌 사 호 골을 기록하기도 했지만 교체 출장과 벤치를 지키는 시간이 이어졌고 팀이 챔스 사 강 탈락을 하는 와중에도 벤치만 달구고 말았다. 시즌 막판엔 무려 한 경기에서 어시트릭을 달성했으나 이게 래시포드에겐 사실상 마지막 불꽃이 되고 말았고 이후 잔여 경기에선 출장을 하지 못한 채 시즌을 마무리했다. 시즌 결과 바르샤는 유난히 부진을 보이며 리그 삼 위를 기록했고 시즌 전체 무관에 그치며 래시포드의 바르샤 드림은 막을 내렸다. 나름 스무 경기에서 오 골 오 시로 두 자리 공포를 달성한 래시포드는 연어처럼 다시 맨유로 돌아오게 되었고 산초와의 친분을 과시하면서 새드엔딩이 되고 말았다. 이렇게 래시포드의 이적 소식과 간략한 심유를 지켜봤는데 어디까지나 재미로 보는 것이니 재미로 즐겨주셨길 바라면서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